원희는 숨기려고 했던 아버지를 보자 놀라 반사적으로 일어선다.
아버님, 어머님, 후원으로 가서 가든 구경 좀 할까요?
아직 다 먹지 않았는데.
배가 너무 불러요. 구경하다가 후원에서 바로 나갈 수 있어요.
원희 꽁지에 불붙었다. 시중도우미도 따라 나오라며 정리도 없이 빠져나간다.
아가씨, 어쩐 일로 여기서 다 만나네.
여기가 제 저택이에요.
오, 나한테 일자리를 맡긴 사람이 아가씨였구나. 내 생애에 이렇게 좋고도 체면 있는 직장을 할 수 있다니 정말 고마워.
원영은 어색하게 창수에게 머리카락 한 가닥이 필요하다며 해치려고 그러는 건 아니라고 말한다. 창수는 머리카락 하나를 뽑아 원영에게 건네는데 얼굴 표정이 밝다.
우리 다음 주에 봬요.
그래, 다음 주에 봬요.
결과가 무사하다면 난 아저씨에게 아빠라고 부를 거예요.
원희의 성대한 결혼식 날이다. 많은 축하를 받는데 아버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그분은 오늘 오시냐고 질문 연속이다.
이따 곧 도착하실 거예요.
언니인 원영도 결혼식에 참석했다.
어디까지 왔어?
강 회장님, 저희 곧 도착합니다.
지금 저를 어디로 데려가려는 거예요?
아저씨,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세요?
모르겠는데?
모르신다고요? 아마 서프라이즈인가 봐요.
예식장 앞 결혼 안내를 보고 너무나 놀란다.
우리 원희가 결혼한다고? 도대체 나한테 얼마나 큰 서프라이즈를 주려는 거야?
신랑 신부 입장하겠습니다.
어? 어째 이상하다. 신부 아버지가 오지도 않았는데 시작하네. 창수 급하게 들어오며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앞으로 나간다.
아저씨는 딸이 오늘 결혼하는 줄 전혀 몰랐어요.
뭐. 지금 바로 서원이의 모든 자료를 조사해.
알겠습니다.
정말 내 딸이야. 원희야.